올해 이천이십오 년 틱톡을 빛낸 일 등은 누구였을까요?
나 완전 깜짝 놀랐어.
이천이십오 틱톡 어워즈 수상자입니다.
깜짝 놀랐어. 응. 아, 조금 맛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일. 올해 엠버서더상 백동훈.
조금만? 짝이 뭐야?
이. 푸드 크리에이터상 먹스나. 삼. 라이징 크리에이터상 클립나람. 사.
화장하다 남친이랑 개싸움.
올해의 영상상 신혜.
시작부터 분위기 살벌함. 얼굴에 분풀이 중. 눈치 보여서 크게는 못하는 중.
오.
외상 먹고 주고 가신 거야?
라이프 스타일 크리에이터상 링링 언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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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상 먹고 놓고 가신 분? <laughs>
육. 베스트 인기상 큐더블유이알. 칠. 올해의 크리에이터
Body teeing so hard. I literally just finished my workout. <laughs> So we're gonna treat ourselves to some tteokbokki.
에이미. 당신이 뽑은 올해 최고 틱톡 크리에이터는 누구인가요?
Girl, look at the cheese.
댓글로 적어주세요.
Um, yes, please. Look at